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코로나19 변이 오미크론의 확산 속도가 빨라지면서 백신 주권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습니다. 도내 기업들도 변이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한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전폭적인 지원을 토대로 백신 기술이 구축된다면 또다시 닥칠 수 있는 감염병에 선제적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건안보는 물론 백신 주권까지 확보할 수 있는 백신 자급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습니다. 자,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N 뉴스캐스터 오서윤입니다. 도내 코로나19 학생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는 가운데 도교육청이 다음 주부터 학생 접종 집중 지원에 돌입합니다. 강원도 교육청에 따르면 단계적 일상회복 시행 이후 도내에서 발생한 코로나19 학생 확진자는 306명으로 지난주에만 87명의 확진자가 나오면서 주간 최다 규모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위드 코로나 시행 전과 비교하면 1.6배 늘어난 수치로 도교육청은 오는 24일까지 집중 접종 지원 기간을 운영해 별도의 접종센터 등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도내 기업의 이전 및 투자 유치 실적이 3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최근 국내 굴지의 바이오 기업이 첨단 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춘천에 4천억 원을 투자하면서 수도권 기업의 이전을 비롯한 총 3조 1,621억 원의 투자 유치 성과를 거뒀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예년의 10배가 넘는 성과로 최근 8,800억 원대 관광단지 투자 협약 등 대형 투자 유치 프로젝트가 잇따라 확정되면서 신규 고용은 4,034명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대리운전 기사, 캐디 등 특수형태 종사자들의 소득 자료를 매월 제출해야 하는 제도가 이달부터 시행됩니다. 국세청은 최근 대리운전 기사 등의 용역 제공을 알선 중개한 사업자 5만여 명에게 소득자료 매월 제출과 관련한 통합 안내문을 발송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따라 퀵서비스 기사, 간병인 등 고객으로부터 직접 용역 대가를 받는 8개 업종은 이달부터 소득자료 제출 주기가 연 단위에서 월 단위로 바뀌게 됩니다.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의 개최 일정이 1월 19일로 확정됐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스위스에서 열린 집행위원회를 통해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의 일정을 1월 19일부터 2월 2일까지로 확정했는데요. 강릉과 평창 등에서 열리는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은 프리스타일 스키와 스노보드 등 총 81개의 세부 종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겨울철을 맞아 야영장의 난방기기 사용이 늘면서 화재 중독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강원도 소방본부에 따르면 올해 발생한 11건의 야영장 화재 중 절반 정도인 5건이 겨울철에 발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도소방본부는 더 이상 인명피해가 없도록 소화기 구비, 경보기 설치 등 겨울철 야영장 화재 예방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달라는 당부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뉴스캐스터 오서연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한 주간의 뜨거운 이슈와 현안을 취재 기자와 함께 정리해보는 뉴스 시간입니다. 김기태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20대 대통령 선거가 내년 3월 9일이니까 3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네.
여야 선대위가 본격적으로 출범을 하면서 대선 경쟁이 이제 본격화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여야 선대위에 눈에 띄는 강원도 출신 인사 어느 분이 계신가요?
일단 도민들께서 익히 들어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눈에 확 들어오는 건 일단 야당인 국민의힘이겠죠.
네.
윤석열 후보의 최측근인 권성동 의원이 사무총장에 임명이 되었고요. 선대위에서는 종합지원총괄본부장을 맡았습니다. 사실상 대선 준비 과정에서 후보의 최측근에서 모든 상황을 조율하는 역할을 맡은 것입니다. 또 이양수 의원이 수석 대변인을 맡고 있고요.
네.
이철규 의원은 종합상황실장을, 또 유상범 의원은 법률지원단장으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원내뿐만 아니라 원외에서도 지금 활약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진태 전 의원은 이재명 비리 국민검증단 단장을 맡았고요. 박정하 원주갑 위원장은 공보수석 부단장을, 그리고 김시성 전 도의장은 강원본부장을, 또 정창수 전 차관은 건설지원본부장을 맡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국민의힘 쪽에만 힘이 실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민주당 쪽에서도 저 도소속 도 출신 정치인들의 활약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알고 계시겠지만 허용도당 위원장 같은 경우는 대선 선대위에서 정책본부 부본부장을 맡아서 대선 이슈 정책이나 또 공약 등에 대응을 하고 또 도당 위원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강원도 선거 전체를 이제 총괄하게 되고요.
예.
이광재 의원 같은 경우는 미래경제위원장을 맡아 활동 중이고요. 송기헌 의원은 선대위 법률지원단장을 맡아서 대선 캠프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도내 국회의원들이 이렇게 대선 캠프에 속속 합류하면서 의원실에 있던 주요 보좌진들도 대선 캠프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는 도 정치권도 대선에 올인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네.
강원도 내 정치권도 역시 내년 대선뿐만 아니라 대선 끝나고 나서 석 달 뒤에 열리는 6월 1일에 치러지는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준비 때문에 조직 정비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기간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치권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선에 올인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대선에 승리를 해야 3개월 후에 있을 지방선거에서도 승기를 잡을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여야 도당이 지방선거를 그냥 치를 수는 없겠죠. 차분하게 지금 각 정당마다 지방선거 준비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30일이었죠. 여성과 청년을 중심으로 강원 대전환 선거대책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지선 준비에 나섰고요. 또 이미 지난 주말에는 도내 시장 군수와 광역기초의원들을 대상으로 선출직 평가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번 평가 결과에 따라서 하위 20% 결과를 받은 시장 군수나 광역기초의원 같은 경우에는 내년 공천 과정에서 불이익을 받게 되죠.
예.
또 국민의힘 역시 또 지선 준비를 역시 한창 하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가 아닌 다른 후보를 지원했던 인사들까지 모아서 폭넓게 지금 선대위를 꾸려나갈 계획인데요. 오는 토요일에는 강원 선대위의 위용이 드러날 것으로 보이는데 얼마 전까지 당 사무총장을 역임한 한기호 의원이 도총괄 선대위원장에 임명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성과 청년, 장애인 등 다양한 계층의 외부 인사를 영입을 해서 이른바 살리는 선대위 슬로건에 맞게 선대위를 꾸려서 대선과 함께 지선도 준비를 해나가겠다는 복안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여야 대선 후보들의 강원도 방문 예정이 돼 있죠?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내일이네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강원도를 찾습니다.
네.
아직 세부 일정은 막판까지 지금 조율 중이라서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지만 일단 시작은 내일 강릉에서 일정을 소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후 3시에는 강원 선대위 발대식에 참석을 해서 이제 강원도에 대한 그동안 보여줬던 지속적인 관심을 다시 한번 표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내에서는 좀 세가 약하기는 하지만 정의당 심상정 후보도 다음 주에 강원도 방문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일단 15일 정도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
춘천을 비롯해서 가능한 많은 곳을 방문해서 유권자들을 만나고요. 또 지지도 호소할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도 현재 선대위와 도당과 함께 지금 이달 안에 강원도 방문 일정을 세부 조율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여야 후보들의 강원도 방문 일정에 변수가 있습니다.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역시 코로나 상황인데요.
예.
여야 각 정당들은 일단 코로나19 확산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최대한 방문 일정을 예정대로 좀 진행을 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대선 후보들이 이제 강원도를 찾아서 본격적으로 지역 현안과 관련돼서 지역 공약을 하나둘씩 이제 풀어내게 될 텐데 강원도 정책 관련 과제들의 대선 공약 반영 가능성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 부분은?
네. 일단 대선을 앞두고 후보들이 그 각 지역별로 공약을 발표하는 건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겠죠.
예.
예. 근데 문제는 역시 실현 가능성과 또 실천 의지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앞서서 강원도가 6개 분야 38개 주요 사업을 여야 각 후보 캠프에 전달을 했거든요. 대통령이 되면 강원도에 이것만큼은 꼭 챙겨달라는 건데 사실 채택 여부는 여전히 안개 속입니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겠지만 강원도 표심이 워낙 적다 보니까 전국 3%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 상황이 계속 장기화되면서 너무 안팎으로 어렵다 보니까 이 도 정치권이 이런 강원도의 목소리를 강하게 어필하는데 사실 한계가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예.
그래도 여야 각 정당의 지금 도 출신 주요 정치인들이 대선 캠프에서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약의 현실화를 이번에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코로나19로 참 피폐해진 지역 경제 살리는 것뿐만이 아니고 풀어야 할 지역 현안들이 참 산적해 있다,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좋을 만큼 참 어려움이 많은데 이런 때일수록 강원 정치권의 역량이 좀 결집돼야 될 것 같고요. 내년 대선하고 지선하고 지나면서 지역 정치권이 좀 제대로 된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김기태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네, 한 주간의 이슈와 시사를 통해 우리 사회를 읽어보는 시간, 줌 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강원도 자치경찰위원회 송승철 위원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올 4월에 강원도 자치경찰위원회가 공식 출범을 했고 시범 운영 거쳐서 자리 잡느라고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치경찰제가 처음 시행됐는데 우리가 답습할 그런 관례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한편으로는 밤에 눈길 가듯 조심조심 그러면서도 소가 바깔듯 좀 우직하게 갔다 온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일을 했어요. 첫째 하나는 그동안 법만 있지 않았습니까? 법의 취지를 실현할 어떤 법적이고 그러니까 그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들이 그 운영의 그 위원회 운영 규정이라든지 경찰서장 평가라든지 행정감사 규정이라든지 이런 법적 장치를 만들고 또 이 장치를 실현할 수 있는 행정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실무위원회를 만들어서 경찰 행정과 그리고 교육행정 그리고 지방자치행정이 하나로 묶여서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했고요. 또는 이제 도민 참여단을 만들어서 우리의 의견이 도민에게 가고 또 도민의 의견이 우리한테 오는 이런 통로를 만들었고요. 두 번째 이제 큰 것은 우리 강원도 자치경찰제가 출범했으니 큰 그림을 그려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의 비전이 무엇이고 핵심 전략은 무엇인가. 그래서 저희들이 큰 비전으로는 지금까지 국가경찰의 활동이 치안 활동이었다면 우리는 치안 복지 쪽으로 국민에게 주민에게 더 가까이 가는 그런 방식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예. 예.
이런 그 일을 하면서 그동안 23차례 위원회를 운영하면서 진행하여 왔습니다.
자치경찰제가 시행이 되면은 치안 정책이 좀 촘촘해진다 이런 얘기를 들은 것 같거든요. 잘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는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치경찰제에서 말씀을 좀 해주세요.
실제로 우리나라가 원래 참 선진국, 공식적으로 선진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원래 선진국이라 하면 국민소득도 많고 문화적 강국이었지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모든 선진국은 자치경찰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자치경찰제는 우리의 삶의 질을 올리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그래서 이 시점에 단행이 됐는데요. 한국의 자치경찰제는 그 설계와 시행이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우리 자치경찰의 특징보다도 그 원칙을 말씀드리면 자치경찰제가 뭐냐? 쉽게 말하면 무엇이 치안이고 이 치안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것을 과거에는 국가가 정했는데 이제는 주민이 정한다는 것입니다.
네.
제가 잠깐만 말씀 더 드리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그 조직폭력배나 뺑소니 사고에 의해서 목숨을 잃을 가능성은 현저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 대신 최근에 어떻습니까? 사이버 폭력이라든지 학폭, 아동폭력, 자살, 실종 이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해지지 않습니까?
네.
이런 문제는 경찰의 수사만으로 풀 수 없고요. 이건 지방행정과 시민과 주민 그리고 경찰이 힘을 그 머리를 맞대고 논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자치경찰제는 필연적이고 앞으로 계속 발전돼야 될 것입니다.
그렇군요.
예.
도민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자치경찰제 시행이 되면은 어떤 부분이 좀 좋아지고 편리해지는 건가요?
예. 그 자치경찰제의 그 진정한 가치는 그 지역 특성에 맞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역 맞춤형, 주민 맞춤형 정책 시행이라고 말하는데 제가 예를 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그 첫 번째 예를 들면 지난 여름에 그 우리 춘천시 근처에서 그 횡단보도 사망 사고가 났습니다. 그 마을 앞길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 관련 기관을 모아서 의논을 쭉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강원도 경찰청에 강원도에 이런 곳이 조사해서 보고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60군데가 저희들한테 보고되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당장 내년에 우리가 11군데는 예를 들면 이제 그 사북면의 경우는 이렇게 언덕을 다 올라가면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네.
예, 이런 경우는 횡단보도가 잘 안 보이면 사고 나지 않습니까? 그럼 100m 전에 운전자에게 지금 앞에 사람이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런 스마트 알림 장치를 한 11군데 해서 이제 그런 문제 해결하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는 거죠. 또 하나 더 예를 들겠습니다. 지금 그 굉장히 우리 그 강원도의 중요한 문제가 배달 라이더 사고입니다. 그 저희들 그 배달 사고가 그 이륜차 사고가 전국 평균보다 높을 뿐만 아니라 사망 사고가 우리가 전국 평균의 2배가 넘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를 들면 그 일반적으로 그 사고당 사망 사고가 전국적으로 2.4%인데 우리는 5.4%, 다시 말하면 20건에 한 명의 사망 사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저희들이 그 배달 라이더 중심으로 그 안전 교육을 한 다음에 밤에 잘 보이는 그 스카치 라이트 조끼를 배부해서 입고 다니도록 홍보해서 배달 사고를 줄이고요.
네.
그다음에 또 예를 들면 또 이제 강원도에 중요한 게 지금 보이스피싱입니다.
예.
이게 1년에 그 1,000건 가까이 일어나고요. 피해액이 270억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주민들에게 실익이 돌아간 방향으로 저희들이 정책을 펴려고 합니다.
그야말로 촘촘하게 아주 구석구석 치안 서비스가 제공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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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국적으로 어쨌든 자치경찰제는 시행되고 있는데 강원도만의 특성을 좀 녹여야 되는 작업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강원도형 자치경찰제 방향성, 위원장님 어떻게 잡고 계세요?
그래서 그 제가 지금 아까 몇 가지 예를 드렸습니다만은 그 치안 수요라고 하는 게 어느 날 갑자기 그 없던 게 갑자기 생겨나는 것 아닙니다.
예.
지금도 경찰이 많은 부분은 지금 잘 진행하고 있는데 그중에 어떤 부분을 더 세련되게 우리의 목적에 맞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가장 중요한 것은 경찰과 주민 간의 통로를 만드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그 경찰 그 저희들 자치경찰위원장에 대해서 18개 시군을 제가 다 돌아다녀 봤습니다. 해서 우리가 자치단체장, 의장, 그 시군 의장, 그다음에 경찰서장, 주민들 만나보니까 주민 그 자치단체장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경찰 등을 이야기해요. 우리가 무슨 권력기관이냐, 공권력도 함부로 행사 못하고 있다.
예.
그리고 그러나 주민들 입장에서는 아직도 경찰은 우리가 볼 때 벽이 너무 높다.
아, 예.
그래서 경찰과 주민 간의 직접 통로를 개설함으로써 주민들의 요구가 바로 경찰에게 직접 전달되는 이런 방식을 만들고, 그럼 경찰이 거기에 대해서 또 경찰은 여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으면 자체적으로 예산도 있고 기획 기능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제도적으로 준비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강원도형이 만들어져 나갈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런 구간에 있어서 역할을 하려면 역시 도민참여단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치경찰위원회 도민참여단이 올해 출범을 했는데 어떤 취지랄까요?
그렇습니다. 예, 예.
목적? 이런 걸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도민참여단은 자치경찰제의 원래 목적에 그대로 부합합니다.
예.
저희들은 그러니까 도민참여단이라는 것이 우선은 치안 관련 단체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모범 택시, 자율방범, 녹색 어머니, 그 다음에 자율소방, 예, 이런 단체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동, 청소년, 노인 복지 단체가 있고, 그 다음에 인권단체, 이렇게 16개 단체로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이 원하는 것은 첫째는 현장의 목소리를 들려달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이 현장을 잘 아니 여러분이 우리에게 정책 제안을 해달라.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엔 우리가 시행되고 있는 정책이 과연 현장에 제대로 먹히고 있는가, 여러분이 모니터링 해주세요. 이게 두 번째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들이 원하는 건데 자치경찰제가 워낙 알려져 있잖아요. 여러분이 일선 홍보대사 역할을 해달라, 이런 것입니다.
예.
근데 실제로 아주 좋은 제안이 들어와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제 모범 운전사 같은 경우인데요. 그냥 손님을 태우고 돌아나갈 때 예를 들면 어두운 곳을 한번 돌아서 나가게 되면 그 작은 것이라도 우리 치안이 조금 더 안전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런 부분은 국가경찰 하에서는 전국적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잘 채택이 안 돼요.
예. 네.
그러나 저희들은 예민하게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네.
예.
초기에 이제 이런 일을 맡으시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움이 좀 많으셨을 것 같은데 앞으로의 좀 바람과 계획을 담아서 정리 말씀을 좀 짤막하게 듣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자치경찰제가 급하게 진행이 됐어요. 근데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한계가 있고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예. 네.
제가 말씀한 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비판할 게 아니라 어쩌면 현재의 한국적인 방식은 한국인의 창의성이 발휘된 방식이다라고 K형 자치경찰제로 하고 끊임없이 개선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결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네. 자치경찰제 시행으로 일반 시민들도 안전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듣다 보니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예. 네.
앞으로도 안전 사각지대 없이 그야말로 지역 구석구석에 치안 서비스가 닿기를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자치경찰위원회 송승철 위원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령화 시대, 노인 인구 증가로 치매 환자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치매 환자를 지원하기 위해 인제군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극복을 위한 3go 플랜을 시작했습니다.
치매 인지 선별 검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이 검사는 간단하지만 어르신들을 조기에 치매 예방하고 선별할 수 있는 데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부터 돌봄까지 해결하고 있는 치매안심센터는 진단, 치료 등의 3go 플랜을 통해 치매 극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인제군의 주민들 중에서 치매가 혹시 있는 분들 발견하고 그분들 치료하고 도와드리고 조호물품도 지원하고 보호자를 위한 각종 정서적, 경제적 지원을 아끼기 위해서 많이 도와드리기 위해서 개설되어 있습니다.
치매 국가 책임제에 발맞춰 개소된 치매안심센터는 조기 발견과 치료, 악화 방지 등 경제적, 정서적 지원에 나서고 있습니다. 치매 진단 환자 중 통원 치료가 어려운 환자 가족을 위해 화상 치매 클리닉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원격 화상 진료를 통해 어르신들의 상태를 확인하고 치매 환자의 투약 및 관리도 진행합니다.
올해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작년 대비 치매 검사하러 오시는 어른들이 3배가 증가했습니다. 치매에 대한 관심이 많이 증가되어 있고 고령화 비율에 따라서 치매 검사 비율도 계속 늘어나는 추세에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치매 예방 교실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치매 안심센터는 읍면 행정복지센터와 협조해 60세 이상의 대상자를 중심으로 전수조사를 시행하는데요. 치매 전담 인력을 통해 거동이 불편하거나 통원 치료가 어려운 환자를 선별하고 방문 검진에 나서고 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보호사님 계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머니 저희 기억하시죠? 따라해보세요.
심각한 고령화로 치매 조기 검진의 필요성이 강조되면서 센터에서는 출장 검진을 통한 치매 선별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홀로 생활하는 어르신들은 조기 발견과 치료가 쉽지 않은데요. 치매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자. 한 주간 동안 잘 계셨어요? 한번.
인지학습과 교구활동 등 치매 예방을 위한 인지강화 활동을 진행합니다.
경도 치매 증상이 있으신 어르신들을 가정으로 찾아가서 교재와 교구를 통하여서 학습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출장 검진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할 경우 전문의와 연계해 2차 검사를 실시합니다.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을 위해 치매 가족 자조 모임도 진행되는데요.
치매 환자와 가족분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사회 교류를 증진시키는 힐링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고 있습니다.
치매로 어려움을 겪는 환자 가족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마련된 자조 모임은 가족들의 심리, 정서적 지지를 도모하고 사회적 관계 형성을 지원합니다.
치매 가족과 함께 서로 모르는 사람끼리 모여서 하니까 기분도 좋고 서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참 좋았어요.
오랜만에 갖는 재충전의 시간으로 치매 환자 가족들은 새로운 원동력을 얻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 치매 어르신들 때문에 가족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외출도 못 하시기 때문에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저희 치매안심센터 직원들한테 언제든지 전화하시고 같이 상담하시고 의논하시고 그러면 훨씬 짐이 좀 가벼워질 것 같아요. 저희가 어르신들 힘들지 않도록 좀 든든한 버팀목이 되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치매 예방부터 돌봄까지 해결하고 있는 건강지킴이. 인제군 치매 안심센터를 통해 치매 환자와 가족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그려봅니다.
혼자 사는 가구의 비중이 처음으로 40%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강원 지역 1인 가구의 비중이 전국 2위를 기록하면서 고령화 또한 빠르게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1인 가구의 어려움으로는 균형 잡힌 식사와 경제적 불안 등이 꼽혔습니다. 정부는 오랫동안 4인 가구를 기준 삼아 정책을 설계해왔죠. 이제는 달라진 사회적 추세를 현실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맞춤형 대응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자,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